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3월 16일 토요일입니다. 시간은 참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양현승 개인전 Culinary Art가 전시 중입니다. 이 전시는 오늘 3월 16일 토요일까지입니다. 작가는 주방 식기 도구들을 이용해서 동물들을 표현했습니다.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전시 영상과 전시 소개 영상은 유튜브 비움갤러리 채널에 올려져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은 관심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아트페어 18 동대문 DDP A3 아트홀에서 열리는데 일정이 5월 3일부터 5월 5일까지로 연기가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행사장과의 조율이 필요해서 연기가 되었습니다. 5월 5일까지 전시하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됩니다. 지금 진행 중인 백인 백작품전 작가 모집은 4월 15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매일 한두 명씩 선정 작가를 뽑고 있습니다. 접수와 진행 상황은 Art is the Game 인스타그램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많은 작가님들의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전시는 5월 9일부터 12일까지 세택에서 열리는 서울 아트페어 백인 백작품전으로 전시합니다. 백인전은 청년작가전입니다. 네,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50세 이하입니다. 50세 턱걸이로 접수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 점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백인 10호 백작품전이 6월에 갤러리 아람과 공동주최로 갤러리 아람과 비움갤러리에서 열립니다. 서울 아트페어 백인전에서 좋은 반응이 있었던 작가님들 포함해서 전시를 하려고 합니다. 기대하여 주셔도 좋습니다. 7월에는 원주 인터불고 아트페어가 열리는데 호텔 인터불고 원주 컨벤션홀에서 열립니다. 여기서 푸른 청춘전이라고 하는 30m 정도 벽에 청년작가 기획전이 열립니다. 여기에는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35세입니다. 네, 푸른 청춘전이라는 타이틀에 어울리게 나이 제한을 35세로 두었습니다. 작가당 1m 정도 주어지고 약 30명의 작가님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청년 작가님들은 미리 계획하여 주셔도 좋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나도 할 수 있다 오픈시 4기 강의가 4월 22일, 27일 토요일 2회 완성으로 진행합니다. 지금 수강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충무로역 4번 출구 파리바게트 골목으로 150m 오시면 오른쪽 건물 1층에 있습니다. 찾기 쉽습니다. 비움갤러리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후 12시부터 7시까지 오픈합니다. 관람시간 외 관람을 원하시면 예약 후 관람이 가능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침에 오전에 일정이 좀 있어서 일찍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전시 마지막 날이고 어수선할 수도 있고 카메라를 킬 시간을 놓칠 것 같아서 일찍 켰습니다. 갑자기 얼굴이 나와서 놀라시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최근에 인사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잔을 들고 서 있는 모습으로 잘 기억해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기억만 해주셔도 감사합니다. 지금 백인전을 하려고 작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트페어에서 전시 기획전으로 진행합니다. 100명이 언제 다 모이냐고 물으시는데 급하게 선정하지 않고 충분히 생각하면서 정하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잘 어울릴 수 있는지 그 점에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견해가 크긴 하겠지만은 나름대로 기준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100명을 다 채울 수 있을까라고 하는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도 있습니다. 다 못 채우더라도 진행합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백인전을 하게 된 거는 저에게는 도전입니다. 지금까지 비움갤러리 선물전을 진행하면서 28명, 38명, 그리고 53명까지 해보았습니다. 이제는 100명에 도전합니다. 생각하고 말하고 실행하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 백인전을 한번 해볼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우연치 않게 갤러리 아람에서 백인전 같이 해보자고 해서 그렇게 시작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서울 아트페어에 백인전 기획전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갤러리 702에서 제안을 주셔서 또 하게 되었습니다. 생각하고 말하고 실행하는 거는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도전하는 데 있어서는 고통도 따릅니다. 심리적인 것도 있고 물리적인 것도 있습니다. 물리적인 것은 경제적인 것도 포함이 되겠습니다. 네.
예술은 돈 버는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봉사활동입니다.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말씀하시는데 부동산 투자와 미술 투자는 다음 세대에 물려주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네, 그만큼 시간과 공이 많이 들어간다는 말뜻인 것 같습니다. 호당 5만원 하던 작가가, 신인 작가가 인기가 있다고 금방 20만원이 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기나긴 작업인데 한순간에 그렇게 된다는 거는 공중누각과 같이 기초가 약하기 때문에 금방 허물어질 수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작가의 활동과 함께 지켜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작가의 활동을 어떻게 보면은 소장하는 컬렉터를 위한 봉사활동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활동할수록 작품의 가격은 올라가지만 작가는 그것으로 인해서 부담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런 고통을 다 이겨낸 20년, 30년 된 작가님들이 인정을 받는 것일 것입니다. 오래되기만 하고 모범이 되지 못한다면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금방 무너질 수 있습니다. 작품이 좋으면은 혹할 수 있습니다. 그 작품이 보면서 계속 좋으려면은 작가도 좋아야 합니다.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작품은 작가의 얼굴입니다. 자신 있게 내보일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움갤러리는 양현승 개인전 Culinary Art 전시 중입니다. 이 전시는 오늘 3월 16일 토요일까지입니다. 비움갤러리는 stibee.com으로 단체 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stibee.com 비움갤러리 페이지에서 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은 단체 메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전시 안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주시면 전시 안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비움갤러리는 아트시넷에 작가와 작품을 등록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작가님들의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앞으로의 행사 일정을 인스타그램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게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여러 작가님들과 여러 갤러리들과 협업 또는 기획을 환영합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5월 아트페어 18, 그리고 5월 서울 아트페어 백인전, 6월 갤러리 아람과 함께하는 백인전, 그리고 7월에는 원주 인터불고 아트페어 푸른 청춘전 기획자 갤러리 단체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